중요한 건 뭐냐면 용띠도 나가는 삼재고 무신생도 나가는 삼재예요.
음. 음. 음.
그 용띠 해운년에 내가 잔남이 띠잖아요. 말을 하자면.
네네네네네.
그러자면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아, 삼재의 기운에 삼재가 겹쳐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데도 또 중요한 건 뭐냐. 안녕하세요. 하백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68년생이신 57세 원숭이띠 분들의 갑진년 운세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우리 57세 원숭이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57세 원숭이띠 분들은 선생님, 일단 이 나이까지 좀 어떤 삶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우리 무신생분들은 우여곡절이 너무 많아요.
음.
이렇게 초년에 좀 이렇게 중년하고, 그러니까 지금도 중년이라고 봐야 되겠지만, 초년에 우리가 이렇게 좀 올라갔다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털어먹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야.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 57세 되는 무신생 분들 이렇게 보면은 다 떨어먹고 다시 시작했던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또 뭐 거의 무예무탈로 사시는 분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근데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요, 올해가.
음. 그쵸. 음.
근데 우리가 갑진년하고 우리 무신년, 그러니까 무신생들하고는 연하고 나이에서 합이 들어요.
음.
연하고 합에서 합이 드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용띠도 나가는 삼재고 무신생도 나가는 삼재예요.
음. 음.
그 용띠 해운년에 내가 잔남이 띠잖아요. 말을 하자면.
네네네네네.
그러자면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아, 삼재의 기운에 삼재가 겹쳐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데도 또 중요한 건 뭐냐. 그래도 우리가 실세가 되면 성주운이라는 게 항상 알아요. 누구나. 이제 이런 유튜브들이 워낙에 뭐 그런 것들이 많아서.
음. 그쵸.
그래서 그렇지만 나가는 삼재에 성주운이라는 게 들어와서 그 운기를 좀 받쳐주기는 해요.
음. 음.
그렇지만 자, 하지 말아야 될 거를 일러드릴게요.
음. 음.
금전거래 절대로 해서 안 된다.
음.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를 가라.
음.
그리고 부부간의 갈등은 우리가 조금 떨어져 있으면서 주말 부부를 하던 이렇게 해서 지내야지만이 가정을 가지고 갈 수 있지.
음. 어. 음. 음.
오히려 그거를 부비고 같이 부딪히고 산다고 하면 도로 깨지는 수준이 많으니 좀 떨어져 있어라.
음. 음. 아, 오히려.
저는 그래야지만이 이 가정을 오롯이 가지고 갈 수 있다.
아. 음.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아, 그럼 어쨌든 이분들이 올 한해 이 삼재, 나가는 삼재의 기운에 분명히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 57세의 성주의 기운도 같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올 한해 선생님 조심해야 되는 것들을 위주로 좀 많이 알려주시면은 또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올 한 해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음.
이제 첫째는 우리가 이제 57세가 되면은 누구나 몸은 아직 아플 때가 됐어.
음.
뭐 여기저기 쑤시고 그렇다고 해서 큰 병을 얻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보편적으로 봤을 때.
음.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될 게 금전거래는 하지 말아라.
음.
그리고 동업은 하지 말아라.
맞아.
동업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바꿔보려고 한다면은 오히려 바꾸는 게 더 좋다.
아. 음.
나가는 삼재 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뭔가를 내가 다른 걸 좀 한번 해볼까 했을 때 바꿔보는 것도 좋다.
어. 네. 음.
그리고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내가 뭔가를 지금 옮기려고 한다고 하면 마음대로 하지 말아라 또.
음. 음.
그러니까 헷갈리죠 지금.
음. 그러게요. 예.
어떤 거는 또 바꾸면 좋다 그러고 어떤 건 하지 말라 그러고, 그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누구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그죠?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제가 보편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제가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금전 거래는 하지 말고 동업하지 말고, 그리고 무조건 조금만 아파도 우리 무신생 분들이 좀 미련한 구석이 있어.
아. 음. 네.
그래가지고 아파도 병원을 잘 안 가.
아.
자기가 의사야.
아.
자기가 판사야.
아.
막 이래. 좀 그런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스스로가 본인을 해결하지 말고, 아픈 건 병원 가서 해결하고 금전 거래하지 마라.
음. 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게 이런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네요, 선생님.
그죠. 그리고 인간관계 얘기하니까 사람을 믿지 마라. 분명히 금전은 나가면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
올해에 금전 거래를 조금이라도 한다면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 음.
그리고 투자를 하실 때는 분명히 여기 하백신당이 아니어도 좋아요.
음.
부동산이나 내가 뭔가를 새로 한다고 하면 가까운 곳이라도 가셔서 물어보시고 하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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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방금 말씀해 주신 이러한 것들을 잘 조심하고 넘어간다면은 아까 말한 이런 57세에 들어있는 성주운에서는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성주운에서 성주운을 잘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되려 이 삼재를 복삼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음. 음.
내 그 운기를.
음.
그래서 저는 차라리 내가 무당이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아니어도 좋다니까.
음. 음.
제발 운이 들어오는 그 해에 가서 성주운 좀 받고 좋은 기분 좀 받아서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진짜로.
음.
좀 어디 가서 물어보세요.
아.
고집 좀 피우지 마시고.
아, 그렇죠. 그러지 마시고 한번 물어보고 가는 게 좋다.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걸 자신의 운세를 정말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은 정확히 어떤 부분을 조심하면 좋은지도 나올 것이고 그런 것들만 조심하고 넘어간다면 어쨌든 갑진년에 얻을 수 있는 게 많은 한 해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서 오히려 나쁜 거를 좋은 운기로 바꿔라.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네요. 저 같으면 선생님한테 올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네. 왜냐면 전 선생님을 이제 알기 때문에, 예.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딴 데 가지 마시고 하백신당 선생님한테 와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진짜로. 그러면 마지막으로 57세 우리 원숭이띠 분들 위해서 선생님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나가는 삼재라고 해서 또 걱정들 많이 하시고 하실 텐데 그래도 길은 있습니다.
음. 음. 음.
어디든 우리가 길이 없는 곳은 없어요.
음.
어떻게든 길은 있으니까 힘내시고 새해는 성주운 좋은 기운 많이 받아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